양이는 그 무수리복을 벗고 이걸 입거라.
이건
넌 오늘부로 궁녀가 되었다.
양이야 축하해. 좋겠다. 부러워. 좋다.
앞으로 네가 기거할 방이다. 이제 궁녀가 됐으니 행실이며 언행을 더욱 조신하게 하여야 한다.
승냥이란 아이를 어찌할까요? 장군, 어서 하명을 내리시지요.
절대 약한 모습을 보이지 말라. 설령 그게 애비 앞이라도. 알겠느냐?
죽여라.
알겠사옵니다.
내 아버님과 가문을 위해서 니년을 죽인 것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전하, 곧 이 황궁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전하께서 어디에 계시든 제가 찾으러 가겠습니다.
양이야. 양이야? 아직 안 잤구나.
웬일이야? 이 밤에?
태감어린이 너 좀 오래.
무슨 일이신데?
그걸 내가 어찌 알아. 빨리 오라고 하셨으니까 얼른 가봐.
양이야,
내시백님,
날 따라오거라.
독만태감께서 절 찾으신다고.
폐하께서 널 찾아 계신다.
황후가 써준 약조문은 찾아왔느냐?
이 아이 숙소에는 없었습니다.
이 아이의 몸을 뒤지거라.
돌려주십시오. 그것만은 아니 됩니다. 폐하! 아니 됩니다. 폐하! 아니 됩니다. 폐하! 폐하!